지금부터 케이스타일 주니어 디자이너 승급 테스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품 프레젠테이션을 시작으로 모델 커트 시연, 심사해주시는 선생님들의 피드백, 그리고 결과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승급 테스트를 치를 선지님 자리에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에 남자 커트 폼 테스트를 치게 된 케이스타일 선지입니다. 어, 제가 준비한 목차는 첫 번째, 투블럭 상고에 대해서, 두 번째, 구성 보완 설명, 세 번째, 스타일링 손질법입니다. 그 투블럭 상고에 대해서 잠깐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투블럭과 다르게 투블럭의 슬림함과 상고의 자연스러운 연결로 클래식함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으며, 뒷볼륨도 살려주고 상고의 이미지에 따라 다양한 연령층대가 소화 가능한 스타일입니다. 셔츠 이어 나눠주고 구메기로 사이드를 밀어준 뒤
Learn as you heal and build. Love is real. This that grace in life. I'm feeling peace.
어떠셨어요? 늦게까지 준비하느라 고생이 많으셨죠? 피드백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 퍼포먼스적으로 좀 아쉬웠어요. 그리고 어, 불필요 정확성이 조금 없어 보였고 어, 시안과 다르게 앞머리 쪽이 좀 짧았어요. 전체적인 밸런스와 연결성이 조금 부족해 보였습니다. 이 귀 코너 부분 여기가 조금 덜 잘린 듯한 느낌, 어, 디테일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 뻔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고객이라 생각으로 모델에, 모델한테 임해주셨으면 좋았을 뻔 했었고, 그다음에 머리를 막 이리저리 돌리기보다는 멘트를 좀 같이 해서 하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바리깡을 쓰다가 토끼를 쓰다가 하는 방법보다는 바리깡을 이용해서 다 쓰고, 다 쓴 다음에 토끼를 써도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봤어요. 너무 불필요한 빗질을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고, 고객과 너무 붙어서 커트를 하는 느낌이었어요. 조금 떨어져서 하시면 좀 더 라인이 다 잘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바리깡이 연결되는 부분이 대칭이 조금 안 맞는 것 같고, 상고 부분과 투블럭 연결되는 부분이 있죠. 끊기는 모습이었어요. 좀 두툼했어요.
애드 느낌을 살리려면 앞머리에 뭔가 부분 모량을 생각하면서 자르셔야 할 것 같아요. 양쪽 끝 안 잘랐으면 좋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핀닝을 쓰는 목적과 이해도가 조금 부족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직 핀셋 처리가 안 되면 어떡하죠? 아까 제가 마지막에 봤는데 토끼를 쓰는 목적이 뭐지?
잔트 예민해요.
어, 어, 잔털 정리가 안 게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연습량의 정도가 보였던 작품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신감 부분만 보완됐으면 좀 흠잡을 곳 없던 작품이었던 것 같고, 클리퍼 사용할 때 조금 손 스냅을 사용해서 힘을 조금 빼야 될 것 같아요. 오빠 보면 이렇게 밀리더라고. 어, 그 부분도 조금 신경 써주시고, 빗질 정확도 너무 이렇게 섹션을 좀 두껍게 잡는 것 같은데 빗질이 정확히 안 들어가면 이게 커트 모양도 달라지니까. 현재 크나큰 장점이 떨고 있지만 떨고 있지 않은 것 같은 <laughs> 침착성이 돋보였던 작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소감 한마디 또 안 들을 수 없죠?
어, 늦은 시간까지 맨날 옆에서 봐줘서 웅쌤 감사드리고요. 뭔가 결과가 생각보다 좀 아쉽긴 해요. <laughs> 그래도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합산 점수 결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토탈 육십육 점 칠오 점으로 합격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좋겠다. 좀 친한 척 해봐라. 안 친하나? 하나, 둘, 셋. 아, 좋아. 고생하셨.